예, 전국의 도시가스 보급 세대가 천칠십만 호가 전국 평균 보급률이 팔십 퍼센트를 돌파하면서 국민 대표 연료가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최근에 도시가스 공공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각 지역마다 공공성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누구라도 도시가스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돼야 한다는 걸 보고 보편적 에너지 복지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민의 도시가스 대한 수혜를 늘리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국장님, 현재 경남 도시가스 보급은 어느 정도이고 다른 시도에 비해 어떻습니까?
예, 그 답변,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의 그 도시가스 보급 그 현황은 어, 창원시를 비롯해서 지금 현재 십, 아, 열다섯 개 시군에 아, 공급이 되고 있고, 어, 이천십팔 년 말 지금 현재 어, 칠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이고, 이는 그 전국 그 보급률 평균 그 팔십사 점 삼 퍼센트에 비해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그 광역도의 경우에 보면 그 경기도가 가장 높은데 약 팔십팔 점 이 퍼센트이고, 또 강원도는 오십이 점 오 퍼센트로 그 가장 낮은 상태입니다. 이 편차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광역도의 그 평균이 지금 현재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인데 우리 도는 이에 약간, 어, 상회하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도민의 도시가스 혜택이 에너지 복지 수준을 끌어올리기 위해 공공성 높은 도시가스 보급의 확대에 계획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간 우리 그 도에서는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위해서, 어, 이천십오 년도부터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위한 오 개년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당초, 어, 시, 도비와 시군을, 어, 시군비를, 어, 같이 합해서 지원하는 사업인데, 이천십사 년도에 약 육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지금 현재, 아, 좀 전에 말씀드린 바대로 칠십오 점 삼 퍼센트까지 약 한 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를 시켰습니다. 올 하반기에 새롭게 오 개년 계획을 새로 수집해서, 수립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확대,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그 도시가스는 우리 그 창원, 아, 아, 합천과 산청군의, 아, 지금까지 미공급 지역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지금, 어, 지에스이에서, 어, 사업비 약 칠백구십억 원을, 어, 들여서 지금 공급 배관 설치 공사를, 어, 차질없이 진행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공급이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남해군의 경우에, 어, 지리적 여건이, 어, 녹록지 않아서 군 단위 엘피지 배관망 사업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남해군을 제외하면은, 어, 전 시군에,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도시가스가 보급될, 어, 예정으로 있습니다.
경남의 도시가스 보급 수준은 높은 편은 아닌데도 도시가 보급의 지역 간 불균형이 심합니다. 도시 지역인 창원과 김해, 양산 등은 보급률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인데 군부 지역은 도시가스 백지화가 있는가 하면 보급률이 형편없이 낮아도 도시가스를 볼펜화 시대 에너지 복지에 물색하고 있습니다. 국장님 잘 알고 계시죠, 부분은요. 예.
네.
국장님, 지역, 군 지역은 지역 소멸까지 우려해야 하는데 도시가스 보급률이 지역 간 군인 복지를 원활하기 위하여 특단의 대책이 있다고 하면 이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그 농촌 지역이 많은 그 군 지역과 또 공동주택이 많은 도시 지역 간의 그 편차가 아주 큰 건 사실입니다. 아, 특히 또 군 지역의 경우에는 이제 읍 지역에는 대부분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 지역에 그 특성상 그 주택의 밀집도라든지 또 자부담 등을 고려할 때 도시가스 공급이 일괄적으로, 어, 잘 공급되기가 어려운 또 상황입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그 이 차 도시계획 그, 아, 아, 도시가스 보급, 보급 확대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할 때에는 그 도시가스 공급이 가능한 지역과 불가능한 지역을 아예 분류를 해서 엘피지 공급 확대 정책을 펼치고자 합니다. 공급이 가능한 군 지역에 대해서는 이제 도비와 시군비 또 도시가스 회사가 또 협력해서 최대한 확보를 하-, 해서 보급률을 높여 나가고, 공급이, 어, 공급 자체가 어려운 경우에는, 어, 생활 에스오씨 사업 일환으로서 국비와 도비를 지원해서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어, 보급 사업을 확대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아파트를 선호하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아파트로 이주하고 단독주택은 서민이 거주하는 형태가 돼서 지역 내에서도 주거 균형에 따른 계층 분리나 공동체 양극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데다가 이천십칠 년 말에 기준 공동주택 도시가스 공급은 백 퍼센트 수준의 구십삼 점 오 퍼센트인데 단독주택은 절반의 정도 수준의 사십칠 점 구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서 에너지 복지 양극화가 마저 발생하고 있습니다. 크다가 도시가스에 비해 단독주택에 사는 도민들이 사용하는 엘피지는 두 배 정도 가격이 비싸서 서민들의 연료비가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장님 잘 알고 계시죠, 부분은.
네.
예. 예, 단독주택과 비단독주택 간의 도시가스 공급 불균형이 어느 정도 심각한지와 그 격차와 완화하기 위한 대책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단독주택의 경우에 약 그 사십팔 퍼센트, 공동주택은 약 구십삼 점 오 퍼센트, 그 편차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일반 가정에서 공급받는 엘피지 가격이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도 비싸기 때문에 단독주택에 거주하는 또 주민들의 그 부담이 큰 실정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간에 어, 도에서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아, 단독주택에 대한 그 공급 배관 지원 사업을 해왔었습니다. 어, 또 특히 작년도부터 어, 기존의 그 도비 십억 원에서 이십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또 시군비를 포함해서 연간 팔십억 원의 예산으로서 어, 단독주택 보급 사업을 어, 확, 보급 확대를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대로 또 공급 자체가 불가한 지역에 대해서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천삼백여 세대에 대해서 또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보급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단독주택에 대한, 어, 공급 불균형이 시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에서 단독주택 지역의 도시가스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 이천십일 년에 단독주택 도시가스 공급 배관 설치비 지원 조례를 제정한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지원 우리 조례를 하고 나서 얼마 정도의 어. 우리가 지금 돈을
네, 그 이천십, 어, 조례 제정은 이천십일 년도 어, 되었습니다만은, 어, 도에서는, 어, 종합적인 그 계획을 세워서 지원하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도부터, 어, 종합적 계획을 통해서 지원하고 있는데, 그간에 어, 도비와 시군비, 또 도시가스 사재원 등 포함해서 총 약 그 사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을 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약 단독주택, 어, 만 육천칠백여 가구에 대해서 도시가스를 보급을 하였습니다.
양산은 단독주택 도시가스 보급률 구십 퍼센트입니다. 김해는 칠십이 점 오 퍼센트, 비해 진주시는 오십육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조례 제정 후 십 년 후에 되어가는데 불구하고도 지원 실적이 없는 것은 뭐 때문입니까? 진주의 지원이 어떻게 지원이 안 됩니까?
어, 예, 그 말씀을 드리면 또 진주시의 보급률은 전반적으로 약 칠십삼 퍼센트 정도 돼 있고, 어, 단독주택을 제외한 공동주택의 경우에 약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오십육 퍼센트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양산과 또 김해에 비해서는 또 상당히, 어, 낮은 수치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간에 도에서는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조례가, 아, 제정되어졌고 이천십오 년도부터 실제로, 어, 지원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진주시의 경우에는 도시가스 보급률이, 어, 도 평균 보급률보다 조금 그 당시에, 어, 초창기에, 어, 좀 도비 지원, 어, 도 평균 보급률보다 높아서 음.
어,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는 아마 지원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지금 올해 경우에 어, 도비 정액도 하고 해서 어, 어, 도비 이억 원, 또 시비 이억 원을 통해서 상봉동, 또 옥봉동 이런 데 또 공급 배관을 설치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 그간에 어, 진주시와 어, 또 협의가 부족한 것도 저희들이 또 어, 인정을 하고 앞으로 진주시와 협의해서 도시가스 보급이 확대될 수 있도록 계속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 이 단계 도시가스 보급 확대 오 개년 계획이 이번에 어, 저희들이 하반기에 준비 중에 있는데 의원님께서 우려하신 단독주택과 공급주택 간의 불균형 문제, 또 그다음에 지역 간의 불균형 문제, 이런 부분들이 거기에 잘 담겨서 해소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국장님 답변에 진주시가 옥봉동하고 상봉동은 참 어려운 곳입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 도에서 조례를 만들어 놨으니까 지원을 할 수 있으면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면서 진주시에도 부담을 좀 시키고, 예, 그렇게 하셔야 음.
네.
지금 주택과 아파트에 사는 부분하고 지금 또 주택에서 이거를 만약에 보수를 안 해주면은 도시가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이게 조례를, 조례 우리 만들어준 그 부분이 돈을 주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네.
예? 좀 주셔야 없는 사람도 혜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꼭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진주시와 협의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장님, 다른 부분은, 다른 부분은 예, 서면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시간 관계상 서면으로 답변 받으라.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 경주 지진 규모 오 점 팔, 이천십칠 년 말에 포항 경주를 강타한 지진 규모 오 점 사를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경남은 양산단층이 지나고 있는 노후하거나 지진 대비가 미흡한 저수지가 있다면 봉기에 따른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예, 국장님, 경주 포항 지진 이후에 저수지의 지진 대비와 관련해서 작년 유월에 지진 하산 재대책법이 개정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저수지 내진과 관련해서 내용이 어떻게 보강되어 있습니까?
예, 작년 어, 유월 이십일 날 어, 지진 및 화산 어, 재해 대책법이 그 시행령이 개정되었습니다. 어, 내진 설계 기준이 개정이 되었는데요. 원래 개정 전의 내용은 어, 저수지 총 저수량 오십만 톤, 그리고 제당 높이 십오 미터를 만족시켜야 어, 내진 설계 기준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개정 후에는 어, 총 저수량을 삼십만 톤으로 기준으로 해서 어, 내진 설계 기준 대상이 많이 확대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법 개정 전에 내진 설계가 대상이 되었던 저수지는 몇 개였고 개정 후 몇 개가 늘어났습니까?
예, 우리 도 같은 경우에는 법 개정 전에는 한 구십세 개소였는데요. 어, 법 개정 후에는 백칠십육 개소로 한 팔십세 개소가 증가되었습니다.
늘어났죠. 그럼 내진 설계 기준을 만족하는 것은 몇 개입니까?
어,
전부 우리 내진 설계 기준을 만족하는 게
네, 예, 지금 어, 백칠십육 개소 중에서 백삼십이 개소는 어, 내진 설계 기준을 만족하고 있고요. 지금 어, 마흔네 개소가 지금 어, 내진 설계 평가와 성능 보강을 해야 될 저수지입니다.
마흔네 개 중에 진주가 몇 개입니까?
예, 진주가 많은 편인데요. 진주가 전체적으로 어, 농촌관리, 농어촌관리, 공사관리 저수지 아홉 개소가 내진 설계 기준 대상입니다.
그럼 몇 프로입니까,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되죠.
예.
그럼 이 부분은 그럼 어떻게 지금
예, 어, 농어촌공사에서 또 자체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조치할 겁니까? 예?
그 우리 또와 함께 전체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어, 대상 저수, 저수지의 내진 성능 평가를 실시를 하고 어, 성능 보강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상당히 많은 저수지가 아직 지진에 대한 안전한지 여부도 모르는 저수지를 상류에 둔 채 생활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들 저수지에 대해서는 내진 성능평가 보강이 시급하다고 할 수 있는데 우리 국장님 답변은 어떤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내진 성능 평가가 네. 시급한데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계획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앞당길 수 있도록 예산의 문제가 중요하고요. 또 성능 평가에 따라, 따라서 이제 성능 보강을 할 수 있는 걸 이십사 년까지 어, 계획하고 있지만 많은 저수지들이 해당되고 있는데 예산을 많이 확보해서 어, 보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 안에 지진이 왔다고 만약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 그 어떻게 대처할 겁니까?
예. 어, 저희들은 공사와 그리고 농식품부에 건의를 하고 또 이게 안전의 문제는 시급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보강이 될 수 있도록 일단 평가 실시를 하고 최대한 빨리 보강이 될 수 있도록 국비 예산을 확보할 예정인데요. 일단 성능 평가를 먼저 해야 됩니다. 성능 평가를 위해서는 어, 그, 어, 행안부의 그 특별교부세 중에서 재안전저수지 진단비가 있습니다. 그 특별교부세를 최대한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성능 보강은 매년 제, 그 농림부, 농식품부의 예산을 받아서 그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에 내진 성능 보강을 최우선으로 선정을 해서 어, 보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은 이십사 년까지지만 최대한 앞당길 수 있도록 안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예산이죠, 그죠?
예, 예.
이게는 저희들이 국비를 좀 많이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이 부분은.
예, 국비 중에서 수리시설 개보수 예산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들이 국비 예산 확보 노력을 해서
다른 시도도 이런, 이렇게 많이 있습니까?
어, 다른 시도도 뭐 저수지, 저수지는 사실 그 농지 면적이 많은 도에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북이나 전남, 전북에 저수지가 많이 분포하고 있고요. 우리 도는 한 삼 위 정도 됩니다.
예, 그런 중에도 이제 진주시가 아홉 개니까 오늘 시민들이 이게 방송을 보고 나면은 불안하게 생각할 겁니다. 그게 뭐 말이 이해되죠?
예,
충분하게 국비를 가져오든지 도가 하든지 해서 빨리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예, 국비 예산을 많이 확보해서 최대한 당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할 수 있습니까?
예, 노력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경남의 농업, 농업, 녹색혁명과 백색혁명을 이끌어왔던 농업기술원이 삼십팔 년간의 초전동을 시대를 마무리하고 사 차 산업시대에 걸맞는 미래 농산업의 산실 역할을 하기 위해 지난 삼월 말 농업기술원 이전 사업이 중앙투자심의위원회를 통과함으로써 이전을 향한 큰 산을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그간 절차를 밟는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심의 시 제시된 조건이 몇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족시키는지 문제는 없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부군 개발국장 이양래입니다. 예, 이 부분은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농업기술원 이전 사업이 지난해 칠월 달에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시에 재검토 통보를 받았고 올해 이월 달에 재심의를 요청해서 지난 사월 일일, 이일자 행정안전부로부터 조건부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때 조건이 네 가지가 제시되었는데요. 첫 번째 조건은 중기지방재정계획을 수정해서 반영하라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은 당초에 산정된 사업비보다 물가 상승이나 지가 상승 등으로 사업비가 증액되는 부분을 중기지방재정계획에 현행화해서 반영해서 시행하라는 내용으로 올해 시월 달에 예산 담당관실을 통해서 제출해서 도의회의 의결을 거쳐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이 공유재산 관리 계획과 계획을 수립을 하고 청사 신축 비용을 공개하라는 그런 사전 행정 절차 이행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 농업기술원 이전과 관련해서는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지금 주무부서에서 거의 수립을, 수립이 되어졌고요. 에, 조만간에 회계과로 제출해서 시월 중에 도의회 의결을 받아서, 어, 주, 아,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청사 신축 비용 공개는 개략적인 추정 사업비를 지난 칠월 이십구일 우리도 홈페이지에 이미 정부 공개 게시판에 게시를 했습니다.
그럼 세 번째 이제 조건이 기존 시설에 대한 매각 등 그 활용 방안과 그리고 연차별 안정적인 자원, 자체 재원 확보 마련, 마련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지난 오월 십삼일 날 재정을 담당하는 예산 담당관실하고 사업 시행할 경남개발공사 아, 참여한 가운데 지사님 주재하에서 업무관계부서 회의에서 현농업기술원을 진주시 반석면으로 이전을 하게 되면 현재 부지를 추후에 경남개발공사에 매각해서 농업기술원 이전 비용을 보전하는 방식으로 이전에 필요한 재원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체 타당성 조사 관련 내부 수용률 등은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지방투자사업관리센터의 타당성 조사 수행을 위한 일반 지침을 적용해서 재산정을 하라는 내용으로 이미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건 제시된 네 가지는 대부분 행정 절차를 이용한 내용으로 이미 완료되었거나 진행 중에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오월 십삼일 날 경남개발공사와 이 업무를 체결했습니까?
업무 체결은 아직 안 하고요. 업무 협의, 협의만 했습니다.
체결하지는 않고
예, 추후에 이제 사업을 시행하게 되면
일단 우리 경남개발공사에서 시행을 하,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럴, 그럴 계획입니다.
보상도.
음, 그렇습니다. 보상 업무도 위임을 해서 저희들이 이제 개발공사에서 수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그 종축장 부지 있잖아요. 종축장 부지.
그렇습니다. 예.
그 부지는 먼저 이 개발하면 안 됩니까?
아, 그거는 이미 시행하도록 이미 개발공사와 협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지금 좋은 땅을 지금 놀리고 있거든요. 그 땅을 먼저 개발해서 우리가 저쪽에 농업기술원 부지에다가 보상을 하게 되면은 좀 빨리 할 수 있잖아요.
어, 구종축장 부지에 대해서는 먼저 그 진주 초전 도심 개발 사업을 네. 일 단계, 이 단계 구분해서 하는데요. 어, 구종축장 부지, 부지에 대해서는 일 단계 사업으로 이미 경남개발공사에 어, 지난번에 도에서 의결해 준 대로 어, 현물 출차를 해서 개발공사 시행하는 걸로 이미 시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어느 정도 되면 착공할 수 있습니까? 그 부분.
어, 지금 저희들이 개발공사에서 아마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해서 사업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해서 아마 연말까지는 의회 의결을 받아서 내년 되면 시행이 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이제는 자 실제 이전을 위한 절차를 속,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 이 자리를 빌려 도민과 진주 시민에게 예, 소상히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오월 달에 주 업무관계부서 회의에서 지사님 주재한 회의에서 농업기술원 이전 사업의 준공 시기를 좀 앞당겨보는 방법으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당초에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에 준공할 계획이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일 년 육 개월 단축해서 시행하는 걸로 이렇게 사업 계획을 변경해서 수립을 했습니다.
어, 향후 추진할 계획은 먼저 농업기술원 이전 예정된 진주시 이반성면 대천리 가산 일원의 토, 토, 일원에 대한 그 이전 대상 부지 토지 거래 허가구역 지정 기한이 내년 일월 삼일로 종료가 됩니다. 이에 따라서 올 십이월까지는 경상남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등을 등 행정 절차를 거쳐서 토지 보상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약 삼 년간 연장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까지는 중기지방재정계획을 수정해서 반영을 하고 공유재산관리계획 수립 등 사전 행정 절차를 마무리해서 내년도 당초 예산에 실시계획에 필요한 용역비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도 삼월에 실시계획 및 환경영향평가 등 실시계획 용역을 착수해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농지전용 협의나 관련 기관 협의를 거쳐서 실시계획 인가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월에는 토지와 지장물 등에 대한 현장조사와 보상계획 공고 그리고 감정평가를 통해서 농업기술원 이전 부지에 대한 보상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는 마무리할 계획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공사 착공 준비를 해서 늦어도 이천이십 년 팔월에는 착공을 해서 아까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는 농업기술원과 동물위생시험소가 시험소에 대한 이전 사업을 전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아, 추진 일정대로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국장님 여기 보면은 일 년 땡이 났거든요. 일 년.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에 할 거를 일 년 육 개월 땡인데, 그죠?
예. 예.
이게 토지 보상만 되면은 공사는 땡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지 않아도 저희들이 이제 공사 기간을 보상하면서 일부 보상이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토공, 토목공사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충분히 그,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공기를 좀 앞당기는 쪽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본의원이 볼 때는 토지 보상만 잘 이루어지면은 사실은 크게 건물 짓는 거하고 그 뭐 우리 시험소 만드는 그런 부분들은 간단합니까? 그렇죠? 예.
음, 그 이제, 뭐, 포장, 그, 저, 저, 작물 포장 용지, 뭐, 성토라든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상당히 있기 때문에, 예, 예.
물론 이제 보상이 되는지 아닌지 그에 따라 나 했는데 일단 빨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농업 육 차 산업화 미래 산업에 대항하는 연구기반 확충으로 경남 미래농업의 백 년을 위한 초석을 놓는 중차대한 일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